반갑습니다. 장대양봉TV입니다. 제가 주말 중에 코로나 진단키트 테마, 이제 물린 사람들 꼭 봐라 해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그 중에서도 유일하게 녹십자 MS를 좀 잘 보자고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상한가를 가져왔고요. 그리고 상한가를 갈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녹십자 MS는 여러분들 매물을 받으면서 올라왔죠, 여러분들. 그렇죠? 쉽게 말해서 매물을 받으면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얘가 여기까지의 매물은 받은 게 있잖아요. 그럼 적어도 오늘 이 왼쪽에 있는 양봉의 머리를 딱 지지하고 오르는 순간 매수 자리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가격을 두고, 제가 이 가격을 지키는 양봉이 나오면은 제가 매수해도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왜냐하면 여기까지의 매물을 받았으니까 상한가를 갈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상한가를 노렸고요. 그리고 오늘 매매를 잘했죠, 여러분들. 그리고 두 번째로 이놈을 상한가를 노린 이유가 뭐예요? 상이 풀렸을 때 이 8,840원 기준으로. 자, 일봉상에서 121선 돌파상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 그렇죠? 녹십자 MS 빼고는 없죠, 여러분들. 자, 코드네이처는 21선 돌파상이고요. 자, 그리고 바이오로그 디바이스는 21선 돌파상, 그리고 바이오 리더스는 정배열상이죠. 정배열상도 아니에요. 정배열은 아니죠. 그렇죠? 근데 녹십자 MS는 121선 돌파 자리였죠. 왜 121선 돌파상이 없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자리를 두고 8840원에 마무리로 상한가를 노리는 매매를 했던 거고요. 아주 잘 가져왔습니다. 자, 내일 볼 수 있는 지지와 저항은 어디입니까, 여러분들? 자, 왼쪽에 있는 양봉의 머리나 음봉의 하단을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그리고 이 매물대가 되는 거죠. 그런 것들이 여기까지의 매물을 받았기 때문에 재수 좋으면 여기까지도 펌핑해서 올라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지지와 저항을 받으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팁, 만원 밑에서의 목표가는 보통 9,800원에서 만원, 10,200원, 10,500원으로 나누어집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경남제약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 종목도 우리가 매매했는데 일찍 팔았죠, 여러분들. 예, 일찍 팔았는데 하도 대장주가 여러 개 있다 보니까 구별을 잘 못했는데, 자, 아무튼 경남제약도 여러분들 얘가 어딜 지지하고 올랐어요? 이 왼쪽에 있는 저점을 지지하고 올랐죠, 여러분들. 이쪽에 있는 매물대. 그렇기 때문에 매매 대상이 되는 거고요. 자, 이런 것들도 목표가를 잡자고 하면은 이러한 중간 매물대 있죠, 여러분들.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사실 이거는 오버슈팅에 가깝습니다. 혹시나 내일 갭이라도 뜨면 이 고점 돌파가 아닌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또 뭐가 있나요? EDGC 여러분들. 자, EDGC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가 매물대를 좀 잘 묶었는데, 여러분들 보시면은 여기 있는 양봉의 머리를 지지하고 올랐죠. 그렇죠? 단순하죠, 여러분들. 양봉의 머리를 지지하고 오르면은 앞에 차트를 보고 돌파할 수 있는 차트인지를 보고 매매한다. 그렇죠? EDGC는 메타버스랑도 좀 엮여 있기 때문에 좀 천천히 볼만하고요. 여기까지의 매물은 받았기 때문에 차후에는 여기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또 뭐가 있나요, 여러분들? 랩지노믹스. 제가 오늘 이 영상이 많이 나올 거라고 했죠? 앞에 왼쪽에 있는 음봉의 매물을 받는 양봉 역망치가 보통 나오는 자리다. 이 랩지노믹스 같은 경우도 단순하게 여기 왼쪽에 있는 양봉의 머리를 지지하고 올랐기 때문에 우리가 매매를 한 거고요. 자, 앞으로 여기 26,300원을 지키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라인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수젠텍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매매를 할 수가 없었죠, 여러분들. 자, 수젠텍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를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 왼쪽에 있는 양봉의 머리를 깨면 안 됐었죠. 그렇죠? 근데 얘가 깼죠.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 종목이 지금 여기를 지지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이 종목이 물려 계신 분은 여기를 안 깨면은 한 번 더, 하루 더 보는 것도 좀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이 고점 돌파를 해서 여기까지도 한번 갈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되기 때문에 한 번 더 천천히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휴마시스도 볼까요? 자, 휴마시스의 좋은 점은 뭐예요, 여러분들? 이 음봉의 저점을 지지하고 있죠. 내일 이 음봉의 저점을 지지하는 양봉이 나오는 게 베스트입니다. 많이 오르면 이 왼쪽에 있는 상한가의 머리까지 갈 거고요. 딱 양봉 역망치가 딱 나와주면은 진짜로 좋은 자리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SD바이오 센서도 일단 어쨌거나 저쨌거나 매물대를 지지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추후에 이 68,800원이라는 가격선을 지켜준다면은 한 번 더 단타할 수 있는 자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씨젠을 볼까요? 자, 씨젠은 뭐예요? 내일 양봉으로 오르면 매수 자리가 되겠죠, 여러분들. 어딜 지지하고 이놈이 올라야 될까? 여기겠네요, 여러분들. 그렇죠? 내일은 씨젠이 만약에 아래선을 지지하고 양봉으로 오른다면은 여기가 1차가 되는 거고요. 그렇죠? 들고 갈 수 있는 자리가 되는 겁니다. 어디까지? 여기를 돌파할 때까지. 아시겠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예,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